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기는 양민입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 새로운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바로 가볼까요? 라스베가스 어전시합 경탄 수영복검호 나타나다. 수영복검호? 누구를 말하는 거지? 응? 어쩔 수 없는 일이다. 한심스러운 것도 나고 고통스러운 것도 나다. 이제 와서 아무리 발버둥친들 이미 때 늦은 일이니까. 인간은 너른 바다를 헤엄치는 한 마리 작은 물고기 같은 존재. 그렇기에 어떻게도 할 수 없는 것이다. 인간은 어리숙한 모습으로 태어나는 존재. 그렇기에 어찌할 도리가 없는 것이다. 결국 세상 그 누구에게나 아주 미숙한 시절의 실패라는 것이 있는 법이다. 나에게도 너에게도 누구에게나 있는 법이다. 시기미상 카츠시카 호쿠사이 칼데아에 남긴다. 응? 뭐야? 어어? 시작부터 누구지? 벽을 썰어버렸어? 호쿠사이? 호쿠사이 씨? 뭐야? 처음 보는 것처럼. 응응? 나를 모르나? 갑자기 검사가 되어버렸어요. 어라? 혹시 처음 만난 것이 된 건가?
응? 그거? 서머타임. 연례 행사. 그러면은 베포 서번트? 유령이라니? 얘들이 부녀야? 평소에 홈즈다. <laughs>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네가 베포로 나왔다는 거지. 베포 맞지? 야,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그러게. 여기에 한가닥 하는 형씨들 많은데. 겉모습은 별로 바뀌지 않았는데 성격이 많이 변했죠. 응응?
아싸! 배포 맞죠?
セイバー葛飾多い。トト、葛飾北斎さ。ほれ、トト様の錦絵に忠臣蔵の討ち入りがあってな。高家筆頭吉良上野介の一の家臣にして凄腕の剣客が何を隠そうトト様のひいじいさんだ。つまりこの俺にも剣豪の血が流れてるってわけさ。くー、たまらねえ。そうとも俺は月の皆浮世絵師にゃんならねえ。一筆量山書いて描いて切りまくる。ん？なんだいトト様。そいつはてめえが墨で潰した黒歴史。 <laughs> なんだいそりゃ。